누구십니까?
자,
당신들 변호사.
뭐?
귓구멍에도 귀에 껴서 잘 안 들려? 니들 변호사라고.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비켜.
봅시다.
아, 맛있어. 또 노크도 없이.
강화.
나 장사할게요.
마비작을 해보겠습니다.
칼펜색, 크림색.
마비작. 강화 슬롯 구슬.
너는? 난 블랙.
강화보 구슬. 10%.
연락할 때만 맞더니.
협박. 제가 맡고 있는 사건들이죠.
구매.
사실 꽤 강상식 분입니다.
바람 포인트로 2개.
물론 큰형님께서는 가장 그러실 거예요. 손 풀려고요. 이 시간부로 변호사 사임합니다.
뭐?
대신 검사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형사사건 전담으로다가 아주 그냥 피도 눈물도 없는 분이라 통하신 게 많을 겁니다, 서로.
갑자기 뭐 하는 거야?
협박. 아님, 이런 방법이 있어요.
1개. 이렇게 해서 3개를 사고요.
심유미 씨 관련 서류입니다.
마비저항 받고요. 마비저항 박을 거예요.
2억 빌렸는데 원금 이자 합쳐서 1년에 7억 2천 달라고. 그럼 하루 이자만 200불을 받으셨는데 법정 이자를 한참 넘기셨다. 또 상환 못하면 회사 주식으로 대체한다고. 심유미 씨 사무실 불법 점거하고 계시죠?
유치권 행사야.
저 변호사입니다. 법대로 하시죠. 대부업법에 의거 연 24%의 이자, 이자 포함 2억 4,800 받고 땡치시는 걸로.
이런 미친.
결정하세요. 지금 당장. 검사한테 큰형님까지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당신 목숨은 뭐 두 서너 개 되나 보지? 뭐 뜬금없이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어 전공자 변호사님. 이건 뭐야 도대체? 당신한테 뭔데 이 여자가?
제 목숨은 하나지만 제 손에 있지 강상식 씨한테 있지 않고요. 쟤랑 내 관계는 당신 소관이 아니고요. 깔끔하게 끝냈으면 하고요. 지금까지 우리의 인연. 고민은 선택권이 있을 때만 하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큰형님한테 가면 나도 죽겠지만 저도 상치는 않으실 텐데요.
법대로 하면 어디까지 하겠다는 건데?
사문서위조, 공문서위조, 사기, 공갈, 협박. 돈이 없음.
뇌투부터 가겠습니다.
이러는 밖에 있는 멍충이들 중에 재무 담당을 한 손님 하시고 그 재무 담당이 대표님 모르게 처리한 걸로.
야, 뇌투 마이너스 2 박혀있네. 쩌네.
깔끔하죠? 대략 이런 정도 할 겁니다.
확실히 나한테까지 오면 그때는 진짜로.
나 원래
두 번째 강화슬로 만들었고, 마비저항.
한 번 뱉은 말은 지키는 여자입니다. 자, 그럼 이번 생에 우리의 만남은 여기까지.
오, 성공. 아, 근데 9%.
안녕히 계세요.
높진 않네요. 아, 9%면 아주 낮은 건 아니다. 야, 700. 오케이.
선배, 정말 정말 이렇게 해결되는 거야?
끝났다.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 어? 그럼 그럼. 하루에 수십 통씩 전화하지도 마. 아니, 한 통도 하지 마. 어?
어.
뇌각에도 박아보겠습니다.
유미, 입단속 잘하고 있지?
어? 어, 그럼, 그럼.
아, 뇌각은 아직 업그레이드를 안 했네요.
선배랑 높은 사람이 알아.
아이, 그래.
뇌각은 강슬부만 박아놓겠습니다.
그래, 가면 저 떠벌리는 거야. 그래, 그래.
아, 미리 얘기 안 떨어질까 봐 그랬지.
누구?
어?
그 사람 누구?
몰라. 아무튼 고마워. 내 이은하는 평생 안 잊을게.
잊어, 어? 아, 그냥 나랑 존재 자체를 잊어. 있는 게 도와준 거야? 어? 하여튼 긴장 풀지 말고, 어?
불생물, 땅의 동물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응, 잘 가. 또 만나. 응.
예.
가면?
하나 더 있는 걸로
어, 그 좋다니까?
땅의 선물 1코.
근데 금방 우리끼리
오케이. 마비저항이 바뀔지 모르겠네요.
어? 아니, 어디다 가요?
아씨, 150 날렸네.
옷도 한 방 옷도 갈아입고 왔는데 당장 좀 뿌려요. 가면 때문에 들켰다는 얘기 안 했으니까.
아, 8%로 바뀌었네. 아, 그지다.
됐구만.
예, 예. 그래서 내가 특별하게 가면 모시고 좋은 데 갔다 했잖아.
근데 어디요?
너무 좋지?
그러니까.
남자 어깨 확 펴고.
근데 여기는 어떻게 알았어요?
가변이랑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왜요?
나한테 아주 특별한 곳이니까. 전 남편 결혼하기 전 근처 살았거든요. 그래서 주로 여기서 데이트를 했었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전 남편이랑 추억도 없는 곳을 이렇게 좋은 날에 왜 찾아가지?
전투력을 올려가지고 이제는 환수모험을 가게 되면
아니, 도대체 여자들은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얼마일까?
아니, 그런 곳을 왜 저랑...
어? 뭐야? 한 마리 어디 갔어?
처음에 뭐예요?
무슨 소리세요? 저는 질투를 몰라요.
귀여워.
아, 그래도 안 되네요. 두 개만 업데이트 했으니까.
나는 여기가 너무 좋아.
200만 더 올린 다음에 형수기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를 올 수가 없는 거야. 더 좋은 사람이랑 오고 싶었어요. 추억은 계속 바뀌는 거.
이상입니다.